예, 안녕하십니까. 기분 좋게 우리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5% 상승했습니다. 여러가지 의미가 있는데 오늘 코스피가 1.2% 하락하는 이 가운데 상승 탄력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수출입 동향, 최근 실적을 보게 되면은 상당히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 조회수가 안 나오는 이 LG생건을 말씀드리는 첫 번째 이유는 제가 100만원에 이 내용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책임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여러분들이 판단에 매수를 했지만 종목이 잘못되진 않았고 내가 어떤 식으로 어떤 전략을 짜서 매수를 했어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 거기에 대한 교훈, 그리고 그게 잘못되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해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올립니다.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주식을 보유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급락에 손절하지 않고 내가 수익을 낼 수 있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최저가 30만원입니다. 벌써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요. 51%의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매수 시그널이 있었는데 최근 제가 배운 매수 시그널을 참조하면은 이 정도면은 정말로 사고 싶다. 내가 돈이 있다면은 몇 억이 있다면 사고 싶은 그런 가격까지 왔고, 멤버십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것과 같이 저점 시그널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도 안 나오죠. 찐바닥인 거 확인했고, 그리고 이 시점에서 공포인 구간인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하게 말씀을 드렸던 요 사이에서는 뭐예요? 연기금이 샀다 팔았다 하면서 거기에 대한 횡보 구간인 거 확인을 하고, 지금 현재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은 연기금이 아직도 계속 사고 있고 플러스 외국인이 같이 사고 있다라는 거. 한번 외국인이 시작하는 거는 인제 시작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꾸준하게 외국인은 매수를 하되 평단가를 유지하려고 하겠다. 제가 생각했을 때 외국인의 평단가는 40만원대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0만원 이상 넘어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다. 다만 6월 달에 공매도 재개가 이루어지지 않고 연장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숏커버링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는 겁니다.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전략을 좀 제가 말씀을 드려보면은 우선은 큰 그림에서 볼게요. 자, 월봉입니다. 월봉상 이렇게 6개월 동안에 횡보를 하고 있는 경우는 흔치 않아요. 흔치 않은 경우가 몇 번 있었냐면 여기 한 번, 여기 두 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락이죠. 근데 하락 이후에 횡보가 없었기 때문에 여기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두 번입니다. 그죠? 근 20년 동안 두 번 있었어요. 여기서 보더라도 없었습니다. 여기 보더라도 몇 개월 없었습니다. 그렇죠? 리먼 브라더스 때도 별로 없었습니다. 해도 한 이 정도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요. 끊임없이 양봉이 나오고 음봉이 나오는데 결국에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 지금 초입 구간이잖아요. 여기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쌍바닥같이 이런 건 나올 것 같지 않습니다. 나오더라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50% 2배 슈팅 나온 이후에 조정, 슈팅 나온 이후에 조정 이렇게 될 건데 결국 요 시기 때는 주가가 좋았죠. 주가가 좋았고 2018년도에 좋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50% 슈팅이라고 하면 100% 슈팅이라 하면 60만원대 초반이거든요. 결국에는 어디까지 빨리 올라와야 된다? 여기 첫 번째 집계형. 사실 여기가 저점이어야 되거든요. 여기서 저점이어야 돼 추가적인 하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빨리 여기까지 올라오는 것이 중요하고요. 여기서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 심리적인 건 조금 안정되겠죠. 그랬을 때 내가 그 이후에 월봉상 주가가 빠진다라는 생각이 갔을 때마다 나는 매수할 수 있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살림살이 아끼시고 한 주 두 주라도 더 산다는 마인드를 갖고 악착같이 물고 늘어지셔야 여러분들 나중에 100만원이 아니라 80만원이 오더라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평단가까지 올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그리고 대차거래 내역을 보면은 최근에 대차거래가 보면은 큰 흐름은 없습니다. 대차 감소한 다음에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특이사항 없고요. 예, 그렇습니다. 실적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LG생건의 실적 발표를 보게 되면은 영업이익이 개선이 됐죠. 그렇죠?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률이 개선됐습니다. 영업이익률을 여러분들 계산을 해보면은 이게 몇 프로가 되냐면요. 물론 이게 분기 실적이지만은 8.7%입니다. 계산하면은 8.7%인데 8.7%의 영업이익률은 기존에 얼마냐면요, 요때를 넘어선 거예요. 2023년도. 그렇다는 거는 22년도, 21년도 요때 위치를 계속해서 유지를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다만 거기에 대한 뭐가 없어요? 매출액 자체가 요 정도 범주 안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2024년도에 이렇게 되는데, 자, 7조예요. 그죠? 7조. 그럼 얼마입니까? 6,100억이죠? 6,100억, 6,200억 정도 나온다는 거예요. 6,100억, 6,200억의 멀티플을 계산하면요, 뭐 화장품이기 때문에 15배 정도 계산을 해보면은, 화장품이 잘 됐을 때를 감안했을 때, 그러면은 15배, 6,200억에 15배 하면은 9조 3천억이거든요. 9조 3천억인데 지금 7조니까 2조죠? 그러면은 2조 나누기 7 하면은 아직 30% 정도의 여력은 충분히 마진으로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는 겁니다. 30% 그어볼까요? 여기입니다. 그럼 어디예요? 60만 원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이 여기를 빨리 넘어야 되고 요 정도까지다. 그 다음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는 상당히 큰 흐름이 지속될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이게 말도 안 되게 수직 상승으로 갈 것 같지는 않다. 어떤 이벤트가 있지 않은 이상. 그럼 뭐 중국과의 어떤 이벤트가 있겠죠. 하지만 지금 흐름은 상당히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이고, 그렇다면은 LG 생건을 투자하지 않으신 분들도 지금쯤은 조금 더 관심 종목을 두시고 체킹을 해가면서 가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 점 여러분들 참조하시고요. 비록 오랜 시간 동안 가슴이 조아리고 가슴이 아프고 힘들고 하셨겠지만은 뭐 저라도 조금 이 영상을 올려드림으로써 위안이 되고 여러분들 자산을 지키고 그런 역할을 한다면은 비록 뭐 크게 조회수는 나오지 않더라도 보람이 있고 어떤 제가 유튜브를 하는 데 있어서 큰 보람 플러스 어떤 그 모토? 가치라고 할까요? 그런 게 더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기분 좋으시겠지만은 이제 시작이고 흥분하지 마시고 다시 내가 왜 한 번에 샀는지 고민하면서 아끼셔가지고 추가적으로 매수한다는 그런 생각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